네, 르하, 르마하이란 뜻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콘텐츠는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온 주제죠. 컨셉 용잡이입니다. 근데 제가 컨셉 용잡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주제를 찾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1일 1용 시즌2를 진행할 때 정말 많은 컨셉을 잡고 했었던지라 겹치는 게 너무 많아서 혹시 시청자분들이 봤던 걸 또 본다고 지루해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생각해보니 똑같은 주제를 하더라도 예전과 버전도 다르고 하는 방법도 바뀌었으니 괜찮겠구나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주제는 네더에서 시작해서 엔더드래곤 잡기입니다. 네더 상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스티온과 포트리스가 둘 다 보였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깜빡한 게 우측 상단에 보시면 타이머가 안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조금 늦게 타이머를 켰습니다. 1분 25초 정도 차이가 나니까 그 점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나무를 충분히 캐 주었으니 앞에 있는 바스티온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켈레톤이 저를 쏘는데 화살 정도는 다 피해주면 되니까 별로 부담이 안 되겠죠. 근데 용암은 피할 수가 없었다는 점, 키보드가 고장나서 스페이스바가 잘 안 눌리더라고요. 용암에 빠져서 죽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지만 피가 반칸 남고 겨우겨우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는 바스티온은 주택구역입니다. 우측 램파트에 트리플 체스트가 확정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위로 올라가서 상자를 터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철이 있어야 금블록을 캘 수 있으니까요. 체력이 반칸밖에 없기 때문에 낙댐을 조심해야 했고 상자에서 나오는 금을 이용해 거래를 시작해줬습니다. 우는 흑요석과 발광석이 나온다면 체력을 초기화해주려고 했지만 발광석이 모자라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더블 체스트도 파밍해 보았지만 제가 필요로 하는 철이나 흑요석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혹시 옆에 발광석이 있을까 해서 확인을 해보니 발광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글린들과 거래를 하는 동시에 리스폰 앵커를 이용해 체력을 초기화해줬습니다. 가장 원하는 철 조각은 못 구했지만 엔더 진주를 13개나 구할 수 있었습니다. 주택구역에서 확정적으로 나오는 상자는 6개입니다. 아직 한 개를 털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상자를 열어봤지만 실만 가득할 뿐 다른 아이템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포트리스의 내부에 있는 상자에서 철이 꽤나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 바스티온을 다시 털면 되니까요. 솔직히 이때까지만 해도 이번 녹화는 빨리 끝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제 착각이라는 걸 알아차리기 전까지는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일단 방패를 먼저 만들어준 다음에 포트리스로 들어갔습니다. 상자가 몇 개 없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하다면 당연하게도 제가 원하는 흑요석이나 철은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블레이즈를 잡기로 했습니다. 먼저 외곽으로 나와준 뒤 spawner를 찾아주고 블레이즈를 잡아주었습니다. 그냥 잡기만 하면 재미가 없을 테니 데코레이션도 해줬습니다. 꽤나 예쁘네요. 블레이즈를 잡으면서 혹시 털지 않은 내부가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어림도 없었습니다. 블레이즈는 16마리를 잡았고 총 7개의 막대가 나왔습니다. 4분면 중 플러스 마이너스의 바스티온, 마이너스 플러스의 포트리스가 있었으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쪽으로 진행해 주었습니다. 7분 정도를 남쪽으로 이동해 주었더니 두 번째 포트리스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바스티온이 나오길 바랬는데 아쉬웠어요. 고이 모셔놨던 엔더 진주를 던져서 빠르게 이동해주고 리스폰 앵커를 이용해 체력을 초기화해줬습니다. 버섯도 챙겨주고 상자도 털어주다 보니 드디어 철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흑요석이 나와주더라고요. 이제 이 철을 가지고 바스티온으로 돌아가서 파밍을 하면 되는데 제가 가는 길을 까먹었어요. 그래서 한 3분 정도를 헤매다가 일단 네더 요새 밖으로 나가자 라는 생각으로 일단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ruined portal이 보이길래 흑요석도 5개나 가지고 있겠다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슬슬 게임이 끝나간다는 생각이 드니까 상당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님부도 안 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님부 하면서 다녔습니다. 못 믿겠다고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풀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멤버십에 가입해. Ruined portal에 도착을 하고 보니 우는 흑요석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바로 지옥문을 완성해주고 overworld로 이동해 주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고 29분이 지난 뒤였습니다. 두 번째 네더 요새에서 블레이즈 막대를 2개나 더 구했었고 엔더 진주도 12개나 있기 때문에 엔더의 눈이 터지지만 않으면 어림없었습니다. 첫 번째 눈의 시야각과 두 번째 눈의 시야각을 계산하여 대략 2000블럭이 떨어져 있다는 걸 계산하였고 여행을 떠나기로 하였습니다. 가면서 잠도 자고 ruined portal도 털고 먹을 것들도 챙겨주고 침대에 필요한 양털도 챙겨줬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건 사막마을이 나오면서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도 양털이 많으니 침대는 2개 정도만 챙겨주고 상자에서 나온 빵과 철골렘의 목숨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많이 이동한 것 같으니 엔더의 눈을 사용해 봤는데 정말 많이 이동했네요. 다시 뒤로 돌아서 가는데 2000블럭이 아닌 2500블럭을 왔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도중에 정확한 위치를 찾기 위해 엔더의 눈을 좀 썼는데 두 번이 더 터졌습니다. 엔더 유적의 시작 계단을 찾아주고 엔더 포탈을 찾는 공식을 이용할 필요도 없이 한 번에 엔더 포탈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엔더의 눈이 모자라네요. 있는 눈을 다 써도 두 개가 모자랍니다.
혹시나 해서 엔더 유적을 돌아다니면서 상자를 찾아봤는데 당연하게도 엔더 진주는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지옥으로 돌아가 줍니다. 정말 신나네요. 뒤틀린 숲이 나와서 엔더맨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림없죠. 아까 전에 털었던 네더 요새 안에서 나와버렸습니다. 바로 옆이 황무지였기 때문에 Ruined Portal을 털어서 나온 금괴를 이용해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6개의 금괴를 줬는데 마지막 두 번째에서 엔더진주 8개를 주더라고요. 만약에 이거 안 줬으면 얼마나 러닝타임이 길어졌을지 감도 잡히질 않습니다. 다시 지옥문으로 가서 엔더 유적으로 돌아가 준 뒤 엔더에 입장해 줍니다. 그리고는 평소와 별 다를 것 없이 둥지에 흑요석을 심어주고 엔더드래곤 착지를 유도해 주었습니다. 착지까지 대략 3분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엔더드래곤이 착지를 하자마자 엔더 진주를 던져 둥지에 도착하고 침대를 터뜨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높이가 애매해서 높이 조절을 해준 침대까지 포함해 6침대로 마무리를 해주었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 컨셉인 네더에서 시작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시간은 59분 35초가 걸렸네요. 다음 컨셉은 어떤 컨셉이 좋을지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